안녕하세요. 세종자동화교육센터 멋쟁이 권오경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전기기능사 실기시험 보신 분들이 시험장에 가셔서 어떻게 최종 점검을 하는지 한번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전기기능사 작품을 4시간 반 안에 완성하시는 거예요. 4시간 반 안에 완성하셔야지 채점 대상이 되고 동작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보통 시험장에 가시면은 요구사항 전달 후 감독관님께서 9시에 딱 시작을 하시는데 9시부터 쉬는 시간 없이 4시간 반 동안 스트레이트로 시험이 진행을 돼요. 되는데 혹시 이 작품을 완성한 상태에서 딱 시간을 봤는데 30분 이상 남았다. 그런 분들은 완성하신 다음에 일단은 화장실을 한번 갔다 오세요. 화장실을 갔다 오게 되면은 뭐 시험지를 반납하기도 하지만 갔다 오게 되면은 지금 작업할 때는 안 보이던 요런 뭐 중요 실격 사유가 화장실 갔다 오고 들어오는 길에 다른 사람 작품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처음에 있을 때는 안 보이던 요 실격 사유, 잘못된 부분이 화장실 갔다 찬바람을 쐬고 들어오시게 되면은 보일 수 있기 때문에 30분 이상 남으신 분들은 가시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5분 남았는데 화장실 가시면 안 되겠죠? 안 되고 30분 이상 남으신 분들은 화장실 한번 갔다 오고 들어오는 길에 다시 한번 확인하시는 거예요. 확인하실 때는 뭐 제어반 벨 테스트를 하기 전에 이 외관상, 이 배관 작업 있죠? 배관 작업 했을 때 이 외관상 딱 실격 사유가 있는지 없는지 보시면 돼요. 아무래도 눈에 딱 들어오는 거는 뭐 제어반 요 상부 면하고 박스 상부가 일치했나 안 했나 이거, 그 다음 제어반 하부랑 이 컨트롤 박스가 일치했냐 안 했냐 이 부분. 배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총 9개의 배관이 있습니다. 이 위에 3개 중에 가운데는 무조건 케이블, 그 다음에 팔각 박스 기준으로 요 직선 구간은 모든 과제가 다 PE관이에요. 여기 만약 flexible로 되어 있다 실격이에요. 그 다음 팔각 박스 양쪽으로 무조건 모든 과제 다 flexible. 그 다음에 보실 게 9개 중에 요 1개는 케이블이고요. 나머지 8개 중에 흰색 배관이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검정색이 하나 둘 셋 네 개. 아까 말씀드렸지만 요 일자 구간은 무조건 PE관. 그래서 배관 수량을 일단 확인하세요. 4개, 4개, 케이블 1개인지. 그 다음 많이 틀리시는 거, 요 케이블 커넥터 있죠? 케이블 커넥터 방향이 중요하기 때문에 요 방향을 잘 확인하셔야 돼요. 혹시 긴가민가 하신 분들은 요 커넥터를 잘 돌려보시면은 PG16이라고 글자가 써 있어요. 그래서 요 글자를 보시고 방향을 맞춰주시고, 그 다음 중요한 게 이 새들 있죠? 새들에 피스를 고정해야 되는데 시험장 때 예전에는 피스가 하나만 고정이 안 돼 있어도 감점 처리를 했었는데 규정이 바뀌면서 새들에 피스가 한 포인트라도 체결되지 않았다 그러면은 실격 사유에 해당되기 때문에 요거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그냥 눈으로 자 했네 이게 아니고요. 진짜 손가락으로 하나씩 가리키면서 진짜 고정했는지 안 했는지 잘 확인해 주세요. 이렇게 이게 실제 시험지예요. 시험지인데 가시면은 이렇게 A3 용지로 되어 있고 시퀀스, 그 다음에 동작상, 릴레이, 내부 접속도, 그 다음에 지급받는 재료 뭐 리스트 이런 게 있습니다. 있고 이 배관도에 보시면은 다 완성하신 다음에 실제로 PB0번이 PB0번 적색이 맞는지 이런 걸 확인해 주셔야 돼요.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거는 3번 도면이 아니고 3일차 과제인데 요거는 제가 샘플로 보여드리려고 해서 가져온 거고요. 요거는 16번 과제예요. 16번 과제 배관도를 보면서 실제 레드 램프가 위에 있게 맞는지, 요 GL 램프가 아래게 맞는지, white lamp, yellow lamp 요 기구 위치를 확인해 주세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적색이 위인지 여기 녹색이 아래 건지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 캡을 씌웠는지 확인해 주세요. 확인해 주시고, 네, 이렇게 육안점검 그 외형적인 그 육안점검 하신 다음에 이제 실제 세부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세부 점검은 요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MC EOCR 핀번호 확인. 이거는 뭐냐? 시험장에 가시면 보통 이렇게 핀번호를 매기고요. 형광펜으로 색칠하는데 이 번호 EOCR 전원번호 6번 12 맞네? 이게 아니고 제가 적은 거랑 제가 알고 있는 제가 외운 거랑 비교하시는 게 아니고 실제 있죠? 요 릴레이 접속도를 보면서 요거를 비교하시는 거예요. 왜냐면은 X 릴레이 같은 거 핀번호 많이 틀리시는데 핀번호 한번 틀린 게 맞다고 보이기 시작하면은요 절대 못 찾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또 하고 맞는지를 확인해 주셔야 돼요. 2번 릴레이 핀번호 마찬가지예요. 2번은 X 릴레이 핀번호하고 타이머의 순시 접점은 1번, 3번, 타이머의 삼각형 있는 한시 접점은 8번, 6번, 5번이에요. 요거 잘 기억해 주시고, FLS 전원 5번, 6번 A 접점. 저희 공개 문제에는 FLS는 전부 다 A 접점 4번, 3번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3번 제어반 기구 위치 확인. 보시면은 지금처럼 X 1번, 2번, T2, T1. 보통 기구가요 MC1, 2, X 1번, 2번인데 지금처럼 T2, T1 약간 헷갈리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순서가 맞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그 다음 차단기 방향. 이 차단기도 방향이 있어요. 지금 화면상 안 보이지만 밑에 보시면 110VN이라는 흰색 스티커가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정 모르겠다라고 하시면은 여기 끝에 숫자 30이 써 있는데 그 30 숫자가 정방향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릴레이 소켓 아래쪽 홈 확인. 이건 뭐냐, 저희가 작업할 때는 보통 종이 테이프를 붙이고 하는데 이걸 꼭 제거해 주셔야 돼요. 제거 안 하게 되면은 미완성 처리가 되기 때문에 이걸 제거해 주신 다음에 이때 홈이 아래쪽으로 갔는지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그 다음 4번 가장 중요한 거, 푸시버튼 단자 확인. 단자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푸시버튼, 저는 시퀀스 회로가 없지만 저희 뭐 서울 다산전기학원 세종자동화교육센터 수강생분들은 딱 정했어요. 뭐냐면은 지금 PB 0번하고 PB 1번 같아요. 11, 12, 13. 근데 저는 단자대 번호 매길 때 무조건 공통을 가장 빠른 번호, 그 다음에 기구 위치상 빨간색이 위에 있죠. 그러면은 11, 12가 아마 요 PB0 비접점이 연결되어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녹색은 11번, 13번에 연결되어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 뚜껑을 열고선 이렇게 확인하시는 게 아니고 최종 확인은요, 뚜껑을 닫고 단자를 확인하셔야 돼요. 지금처럼 11, 12, 11, 12가 비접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11, 12를 찍어서 소리가 나다가 0번을 누르면 소리 안 나는 거 확인. 그 다음에 11, 13이 A 접점 평상시 연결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소리가 안 나다가 PB 1번을 누르면은 소리가 나는지를 확인해 주셔야 돼요. 요거 PB 2번, PB 2번이 13, 14번에 연결되어 있는데 녹색이네요. A 접점. 그러면은 13, 14를 찍어서 평상시 소리 안 나다가 이때 PB2를 누르면은 소리가 나는지를 확인해 주셔야 돼요. 지금 이 과제는 selector 스위치는 없지만 selector 스위치도 확인하는 방법은 같습니다. 예, 그 다음 5번 가장 중요한 거, 배관 종류 확인. 아까 말씀드린 거예요. 9개 배관 중에 요 메인은 케이블, 나머지 게 흰색이 4개, 검정색이 4개. 그 다음에 P1자 배관, 여기에 새들 고정 안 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보통 한 회차는 아니고 1년에 한두 분 정도는 꼭 이 일자 구간에 새들 고정 안 해서 떨어지는 분이 있기 때문에 요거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요 부분이 되게 중요하다. 그리고 나머지 구간은 다 새들 2개인데 저는 여기 되게 짧은 구간 여기에 이제 하나만 고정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저한테 질문해 주신다고 하면은 원장님 지금 여기 새들 2개 고정하셨는데 시험지 요구사항에 나와 있어요. 굴곡부가 없는 구간에 400mm 미만. 여기서부터 팔각박스 센터가 400인데 박스가 달리게 되면은 실제 이 배관 끝에하고 끝에가 400이 안 돼요. 400이 안 되면은 여기에는 새들 한 개만 고정해도 된다고 요구사항이 실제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한 개만 고정하셔도 크게 문제가 안 돼요.
그 다음 저는 여기 한 개 고정했는데 여기에 하나 더 고정하셔도 문제 없을 것 같아요. 만약에 저는 여기 하나 고정했지만 하나 더 고정하고 싶다, 여기 하셔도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 꺾이는 부분, 이 부분에는 새들 고정하시면 안 돼요. 이런데 꺾이는 부분에는 고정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아까 빨간색 새들 고정 상태 확인은요, 진짜 요 피스가 잘 고정되어 있는지 요 부분을 확인해 주세요. 그 다음 뒤에 램프 색상 및 selector 스위치 방향, 외관상 검사할 때 배관도하고 요 램프 순서가 맞는지 잘 확인. 시험 때 보시면은요, 많이 틀리시는 게 이런 분 있어요. 이렇게 연결을 잘하고 마지막 시간이 쫓기다 이제 5분 남았습니다라고 할 때 이렇게 닫으셔야 되는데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닫고 나오시는 분 있어요. 이렇게 닫게 되면은 시험 때는 도면하고 상이하게 작업이 됐다고 해서 실격 사유에 해당되기 때문에 요거를 잘 확인해 주셔야 돼요. 이제 어제 제가 이제 세종에서 주말 수업 했었는데 이 위치가 바뀌어서 안 되신 분도 계시기 때문에. 네, 그 다음에 7번 FLS 접지 주회로 연결 상태. 요거 색상 갈, 흑, 회노. 단자대 연결 순서를 한번 설명드릴게요. 시험장에 4P 단자대가 지급을 받고 저희가 작업을 하는데, 무조건 이 순서는요, 가로로 되어 있을 때는 무조건 좌측에서 우측, 지금처럼 세로로 되어 있는 거는 무조건 위에서 아래, 그 순서. 좌측부터 L1, L2, L3, 접지 PE. 그래서 여기가 갈, 흑, 회, 녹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요, 무조건 위에서부터 이 모터 전동기는요, U, V, W, 접지 PE 이 순서예요. 그런데 도면에 보시면은 U 색상이 갈색이기 때문에 갈, 흑, 회, 녹이 되는 거예요. 많이 틀리시는 거 헷갈려 하시는 게 지금 요 TV1 기준으로 갈, 흑, 회, 녹이죠. 그럼 갈, 흑, 회, 녹이 연결되어 있는데 이거를 저 위치로 옮겨 볼게요. 예, 얘가 갈색이에요. 갈색을 저 위치로 옮겨 보면은 얘를 그대로 쭉 내리게 되면은 갈색이 밑으로 가잖아요. 이거를 그대로 옮기면, 그래서 이걸 보고 이거를 그대로 높이게 되면은 갈색이 아래네 라고 연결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무조건 위에서부터 가르켜 놓. 이거 무조건 위에서부터 가르켜 놓. 그 다음 제가 이제 LS limit 스위치를 제가 인출선을 뺐는데요. 이 limit 스위치 인출선을 안 빼게 되면은 동작 검사 하는데 감독관님들께서 상당히 애로사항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빼라고 할 거예요.
근데 보통 LS1번하고 LS2번 연결시켜야 되기 때문에 보통 LS1번에서 하나, LS2번에서 하나, 이 선 뺀 거를 붙이죠. 붙여서 동작 검사를 하죠. 그리고 이제 학원에 수업해보면은 또 질문 많이 해주시는 게, 원장님 이 인출선을 붙이고 나와야 되나요? 라고도 질문해 주시는데, 그냥 중요한 건 선만 빼주시면 돼요. 왜냐? 선 빼면은 이 감독관이 알아서 붙이기 때문에 선 빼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 TV 2번, 3번, 2번, 3번. 어떤 시험장, 어떤 감독관은요, 지금처럼 가로 캐녹 연결하시고 접지선만 빼세요. 이렇게 빼는 거예요. 어떤 시험장은요, 이렇게 연결만 하시고 밖으로 빼는 건 빼지 마세요 라고 하면은 이렇게 작업하시는 거예요. 예, 그 다음 TV1, 가장 말이 많은 거, TV1 인출선은요, 거의 방법이 여러 가지인데 대표적인 경우 L1하고 L3에서 갈색하고 회색선으로 길이 100mm 빼시고 끝에 10mm 벗기세요. 이렇게 작업하시는 거예요. 만약에 어떤 감독관이 TV1 인출선은 L1, L2, L3 접지 P를 갈, 흑, 회, 녹 다 연결하고 길이는 100mm, 끝에 10mm 벗기세요라고 하면 이렇게 작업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데는 그냥 어차피 동작은 L1하고 L3만 전원 공급되면 동작이 되기 때문에 보통 시험장은요, 이건데 어떤 분은 L1하고 L3에서 그냥 황색선으로 길이 100mm, 끝에 10mm 벗기세요 하면은 이렇게 빼는 거예요. 보통 이 세 가지 경우 중에 그냥 무조건 하나 있어요. 근데 다 빼라고 하는 경우는 많지 않고 보통 이거 아니면 이거라는 거. 왜냐면은 제가 서울 다산전기학원 세종자동화센터에서 매일 수업하는데 이거를 계속 물어보세요. 이거 어떻게 해요? 원장님 어떻게 하는 거예요? 라고 질문하시는데 제가 이제 사랑하는 저희 다산 수강생분들이 너무 질문을 많이 해주셔서 제가 샘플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예, 그 다음에 이제 시험장 갔는데 도저히 모르겠다라고 하면은 그날은요, 전부 이 과제가 다 똑같아요. 똑같기 때문에 다른 사람 거, 이 작품이 다 똑같기 때문에 다른 사람 거 보셔도 돼요. 이렇게 뺐는지 이렇게 뺐는지. 근데 주의하실 점은 혹시나 내가 맞게 했는데 틀린 사람 거 보고 이거를 바꿀 수 있기 때문에 한 명 걸 보는 게 아니고 여러 사람 거 다 보세요. 보고선 이게 맞는지, 요거 TV 2번은 이렇게 빼는 건지 저렇게 빼는 건지, 그 다음에 LS선은 어떻게 빼는 건지 이렇게 잘 확인해서 작업을 해주시고, LS는 무조건 좌측부터 LS1번, LS2번이에요. 만약에 지금처럼 단자대가 세로로 서 있다, 무조건 위에 두 개가 LS1번, 밑에가 LS2번이에요. 이거는 시험장 요구사항에 나와 있기 때문에 그렇게 꼭 맞춰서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퓨즈, 인입선, 퓨즈 연결하실 때는요, 좌측이 무조건 갈색, 우측이 회색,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는 거는 황색선. 그 다음에 퓨즈 뚜껑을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 시험장 가시면은 퓨즈를 지급 받으시는데, 네, 이렇게 껴주시고 요 뚜껑을 한번 껴보겠습니다. 딱 꼈을 때 들어가면 좋은데 여기 전선이 간섭이 생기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이따가 한번 보세요. 여기서 보시면은 가운데 커버 걸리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손으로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이런 식으로 부러뜨려 주시면은 낄 수 있어요. 중요한 거는 퓨즈를 끼고 커버까지 저희가 설치해 주셔야 돼요. 예, 그 다음에 9번 TV1 인출선 확인, 아까 말씀드렸죠. 인출선 확인하고, 이거는 시험장마다 다 틀릴 수 있기 때문에 시험장 설명, 감독관님 설명을 잘 듣고 작업해 주시는 걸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10번 케이블 타이. 케이블 타이하고 케이블 씌우래요. 요 케이블 씌웠는지 잘 확인해 주세요. 시험 때는 이게 아무것도 아닌데 시험 때는 요 케이블 안 씌우게 되면은 실격 사유에 해당되기 때문에 요 부분 작업해 주시고, 케이블 타이. 케이블 타이는 뭐 묶는 위치는 특별하게 뭐 지정되어 있는 건 아닌데 그냥 이거를 바인드 처리했냐 안 했냐 요게 중요해요. 그리고 또 질문 많이 해주시는 게, 원장님 이 주회로선하고 황색선이랑 같이 묶나요? 아니면 따로따로 묶나요? 원래는 주회로 보조회로가 분리되기 때문에 따로따로 묶는 게 원칙인데, 근데 시간 없는 분들은 그냥 묶어주기만 하면 합격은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중간중간 묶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묶고, 그리고 이제 묶는 위치는 제가 대략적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대략 10군데만 묶어주시고, 제가 세 군데만 했지만 다 했다는 가정하에 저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다목적 가위나 뭐 니퍼 같은 걸로 요 끝에를 잘라주세요. 튀어나온 거. 네, 잘라주세요. 그 다음에 제어반 종이 테이프 여기 계전기에 있는 거는 다 제거해 주시고, 그리고 종이 테이프 제거할 때도 질문 많이 해주시는 게, 원장님 지금 제어반에 테이프가 붙어 있는데 이것도 제거해야 되나요? 라고 요 테이프를 제거해야 되냐고 또 질문 많이 해주시는데 요거는 상관없어요. 그 다음 요 단자대 스티커 붙였는데 요거 제거해야 되나요? 라고 혹시나 질문해 주시는데, 혹시나 요게 좀 마음에 좀 걸리시면은 이게 눈에 단자대 스티커를 봤다 그러면은 뭐 제거해 주셔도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요 계전기 위에만 꼭 테이프 제거해 주시는 걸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12번 중요하죠. 새들 고정 상태 다시 한번 확인, 맞는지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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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그리고 지금까지 다 확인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남는 분들은 그때 벨 테스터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제어반 벨 테스터기 해주시고, 그 14번 감독관 요구사항 확인. 시험장 가시면요, 그날 그날 뭐 감독관마다 학교마다 이 요구사항이 다 틀려요. 틀리기 때문에 그날 감독관이 했던 요구사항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셔야 돼요. 인출선이라든가 특별히 지시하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거 확인해 주시고, 그리고 시험장 가시면요, 시험장 가시면 실제 감독관님께서 전원 딱 투입하고 차단기 딱 올렸을 때 EOCR에 바로 전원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래서 EOCR까지 전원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확인해 보는 거 말씀드릴게요. 그럼 시험장 가시면 차단기 올리신 다음에 저는 EOCR 전원 번호를 12, 6, 12 위에를 12, 아래를 6번으로 했어요. 그러면은 그런 분들은 올리신 다음에 L1 단자하고 차단기하고 퓨즈를 거쳐서 얘가 12번하고 연결되거든요. 그러면은 퓨즈 상태, 퓨즈 연결 상태, 차단기 연결 상태, 케이블 뭐 선 색상이 바뀌었으면 연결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L1 단자를 테스터기로 꼽으신 다음에 차단기 올리고 EOCR 12랑 소리 나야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L3 단자하고 EOCR 6번하고 소리가 나야 돼요. 혹시나 시험 때는요, 요 위에 케이블을 잘 연결하셨는데 요 케이블 순서가 바뀌게 되면은 연결이 안 되겠죠? 그러면 소리가 안 난다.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구간 구간 확인해 보시는 거예요. 요 L3 이상하고 여기 회색이랑 소리 나는지, 그다음 차단기가 소리 나는지. 실제 차단기를 올렸음에도 여기 연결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찍었을 때. 그래서 차단기가 불량인지, 퓨즈 입력은 소리 나는데 아래가 소리가 안 나는지 구간 구간 다 찍어 보셔야 돼요. 보통 학원에 연습하실 때는 혹시나 전원이 공급 안 되면은 다 확인해 주지만 시험장 때는 그렇게 안 해요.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냥 바로 동작 안 되죠? 그냥 바로 나가세요. 실격 처리 시키기 때문에 그러면은 정말 너무 아쉬워요. 한 달 반, 두 달 동안 정말 고생 많이 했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전기 기능사 실기시험은요, 무조건 한 번에 따셔야 돼요. 떨어지면 정말 힘들어요, 정말. 예. 그래서 이제 혹시나 연습하실 때는 연습이 아니고 진짜 실전처럼 해주셔야 돼요. 실전처럼. 비용도 많이 들어가잖아요. 뭐 실기시험 접수비라든가 학원 등록, 그다음 저희 뭐 교통비, 간식, 식비, 그리고 최고 큰 게 안 되면요, 이 정신적 스트레스가 엄청나요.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이거를 뭐 한 번 보고 안 되면 다시 보지 그런 건 없어요. 무조건 한 번에 죽을 힘을 다해서 하세요.
그리고 이 영상은요, 한 번 보고 다 이해 못해요. 여러 번, 여러 번 이렇게 플레이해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정도만 확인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한 가지 딱 떠오른 게, 중요한 게 커넥터를 다 끼셔야 되는데 단자대로 가는 거 있죠? 단자대하고 전선관이 만나는 부분 하나, 둘, 세 개. 이 끝에는 커넥터를 끼시면 안 돼요. 시험장 가시면 커넥터가 보통 검정색이 7개, 흰색이 7개. 아마 흰색이 남던 검정색이 남던 커넥터가 한 개 남을 거예요. 남는다고 그걸 끼시면 안 돼요. 아셨죠? 요 단자대 끝에는 커넥터를 사용하는 것을 금지한다라고 요구사항이 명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 잘 보고 작업을 해주시고, 그동안 학원 또는 집에서 전기기능사 실기시험 연습하시느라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 영상 여러 번 보시고 시험 잘 보셔가지고 합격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시험 잘 보세요. 파이팅!